불멸의 문학과 연극의 창조자 윌리엄 셰익스피어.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16세기와 17세기 초 영국의 극작가이자 시인으로 세계 문학의 거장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작품은 트래지디, 코미디, 히스토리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햄릿, 로미오와 줄리엣, 맥베스, 오셀로와 같은 명작을 포함합니다. 셰익스피어의 글은 인간 본성과 사회를 깊이 탐구하며, 그의 독창적이고도 심오한 언어는 문학과 연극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자신의 작품을 상연하기 위해 로열 극장을 설립했습니다. 대부분의 작품이 초연된 장소로, 당시 런던의 문화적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배우이자 극작가로 활동하며 극장의 명성과 그의 작품을 더욱 널리 알렸습니다. 극장의 구조와 디자인은 당시의 관객들에게 새로운 연극 경험을 제공했으며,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그곳에서 실제로 공연됨으로써 그의 문학적 업적이 더욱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사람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탐구하며 불멸의 문학과 연극을 창조한 인류 문학의 거장이었습니다.